것도 미디어 영향이다. 이렇게 이 사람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 책들이 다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들도 마찬가지로 인기가 없었는데 이제 인터넷과 스마트폰 시대가 열리면서 다시 이 사람의 이론들이 다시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닐 포스트맨 사상, 이건 제가 우리 그 강의에 넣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와 특히 현대 미디어는 말하고 생각하고 배우고 서두르지 않는 것을 폄하하고 경시한다. 무슨 말이에요? 미디어 뭡니까? 되게 수용자적 입장을 강요하기 때문에 말하는 것의 중요함. 요즘에 욕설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제가 어저께 셔틀버스 타고 왔는데도 말이에요. 나 놀랐어요. 한동대 학생들도 말이죠. 막 비속어를 막 쓰는데 무슨 뜻이 뭐라고 쓰는 것 같아요. 뭐 존나 뭐 이렇게 뭐 쓰는데 말이죠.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 어? 그 성기에 대한 비유로 쓰더라는 욕설인데 그걸 다 매우 very란 개념으로 쓰고 very, 강조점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말하는 것에 대한 가치를 갖다가 떨어뜨리는 것이 바로 미디어입니다. 그렇죠? 개콘 보십시오. 어? 거기서 나오는 김지선이라는 개그우먼은 말이죠. 무슨 또라이 같은 소리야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깔깔대고 웃는 거예요. 욕설하는 거 써니의 욕설을 보면서 우리는 재밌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응답하라 1994에 욕설을 하는데 말이죠. 사투리에서 욕설하는데 우리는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응답하라 1994 근데 보셨나?
네.
예. 그런 건 좀 보십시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하고 배우고 서두르지 않는 것, 이것이 중요한 인간의 삶의 중요한 행동 양식이거든요. 미디어는 그걸 폄하시켰다는 거죠. 이 사람의 생각은요. 짧은 시간에 많은 수의 움직이는 그림을 내보내는 텔레비전에서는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논의가 불가능하다. 한국의 텔레비전 보급률은 99.9%입니다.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사람 우리는 뭡니까? 아주 이미지 중심적인 사고를 하는 거예요. 논리적인 사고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에 저희 집에 TV가 몇 대 있을까요? 참고로 우리 집에는 식구가 6명입니다. TV가 몇 대 있을 것 같습니까? 우리 집에는?
세대.
3대, 맞아. 3대가 있어요. 거실에 한 대, 우리 부모님 방에 한 대, 그리고 우리가 자는 방에 한 대가 있습니다. 자, 그럼 텔레비전 프로그램으로 싸울까 안 싸울까요?
싸움.
싸웁니다. 웃기죠? TV가 3대가 있는 집에서도 TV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텔레비전은요, 여전히 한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매체입니다. 유일하게 오락만이 가능하다. 그렇죠? TV의 가장 궁극적인 커뮤니케이션 방법은 오락합니다. 오락화. 모든 걸 오락화시키는 겁니다. 정치도 오락화하고요. 뉴스 쇼라고 해요. 뉴스 쇼. 각종 중요한 이슈들 전부 다 쇼화시켜서 만드는 것입니다. 정보도 다 쇼로 전달합니다.
그래서 미디어가 자체가 끼치는 영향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뭐예요? 어떤 일을 보여주냐면요. 그러면 기독교 방송 매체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할 때도 기독교 방송 자체도 뭐예요? TV라는 매체의 속성, 쇼적인 속성을 갖다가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지 중심적인 TV의 속성을 뭐예요? 거부할 수 없는 거예요. 보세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TV에 나오는 설교 보십시오. 되게 어떤 설교자가 나오죠? 유명하신 분이에요. 되게 큰 대형교회 목사님 나와서 설교하는 게 다 TV, CBS나 CTS 중계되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거기에는 이미지의 논리가 있는 거예요. 아, 저 정도 많은 군중을 거느린 목사님 설교니까 들을만 하겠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는 거예요. 그렇죠? 간증 프로그램들. 어? 재미있는 어떤 속성을 지녀야지만이 또 기독교 TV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은 전부 다 뭡니까? TV 자체라는 그 매체의 메시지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백남준 씨는요, 일찌감치 이 부분을 갖다가 아주 터득한 분입니다. 백남준은 궁극적으로 말입니다. 인간과 미디어의 연합을 주장했어요. 그래서 2002년 월드컵 때는 말입니다. 아예 어떤 퍼포먼스 했냐면요. 거기에 나오는 젊은 사람들이요. 자기의 머리에다가 모니터를 갖다가 이렇게 메고 나왔어요. 그래서 뭐예요? 미디어와 인간의 연합을 본 거예요. 이거 지금 이 작품 유명한 작품, 국립현대미술관에 있는 작품인데 이 제목은 TV 보는 부타예요. 자, 부타가 부처가 이제 그 명상을 하는 것입니다. 돌을 닦는 거예요. 근데 뭘 보고 돌을 닦아요? 카메라를 보고 돌을 닦아요. 자기가 이제 수도를 하는데 어떻게 수도하느냐? 내가 누구냐? 이렇게 수도를 하는데 말이죠. 내가 누구냐 하려면 뭘 봐야 돼요? 카메라를 보면 돼요. 그 모니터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명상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뭘 얘기할까요? 뭘 얘기할까요? 미디어가 궁극적으로 인간의 내면까지 지배할 수 있는 것. 미디어를 통해 통찰하고 미디어가 곧 인간이 되는 세상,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굿을 하면서 사람들은 죽은 자를 만나고 억울함을 풀며 소원을 빌었다. 굿은 상처 입은 영혼을 어루만지고 갈라진 공동체를 묶어주었다. 무당은 그 매개자로 산자와 죽은 자, 신과 인간, 그리고 인간과 인간을 이어주었다. 백남준은 인간과 예술, 인간과 기술의 매개자가 되고자 했다.
매체입니다. 매개자가 매체입니다.
백남준은 나아가 인간과 인간을 소통시키고 문화를 연결시키며 그래서 마침내 세계의 매개자가 되고자 한다. 백남준은 스스로를 예술무당이라 부른다.
이거예요. 저희 교회 청년이 이거 참석했거든요. 아주 더워 죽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이거 월드컵 퍼포먼스예요. 저 머리 위에 말입니다. 이렇게 이 지지대를 만들고 거기다 모니터를 달았어요. 컴퓨터 모니터예요. 그 모니터 움직이려면 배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배터리는 뭐예요? 어깨에 맸어요. 이렇게 등에. 배터리 얼마나 열이 많이 나겠어요. 거기다가 저 인형옷 뒤집어 썼죠. 월드컵이 6월달에 했잖아요. <laughs> 더 미치는 거예요, 속에. 어? 저거 뭘까요? 인간과 미디어의 완전 연합을 보여주는 거예요. 백남준 예언가입니다. 결국 그래서 뭐 인간과 미디어가 연합되고 있잖아요. 2014 삼성전자의 가장 히트 상품으로 예상되는 게 뭐예요? 웨어러블 미디어 아니겠어요? 다시 뭡니까? 이제 손목으로 차는 그 스마트 휴대폰이 나왔죠, 그렇죠? 작년에 뭐 구글 안경이 나왔죠? 이제는 뭡니까? 입는 옷과 미디어가 이제 연합되는 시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인간의 몸에 부착하는 시대로 점점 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백남준의 예언은 맞아 떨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제 인간과 미디어의 결합이 되는 세상이 이제 오는 것입니다.
2002년 한국에서 열린 세계인의 잔치에는 역시 백남준의 작품이 선보였다. 어린아이의 희생으로 만들어졌다는 에밀레종을 통해 인류가 좀 더 평화롭게 어울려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한다. 백남준은 이 작품으로 86 아시안게임과 88 올림픽에 이어 한국을 대표하는 행사에 모두 참여하게 된 셈이다.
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뭐냐면 커뮤니케이션적 이해. 세 번째죠. 커뮤니케이션 이해입니다. 그럼 미디어를 갖다가 커뮤니케이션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했을 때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인데, 근본적으로요, 하나님은 소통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다시 말해 최고의 커뮤니케이션 모델이 뭘까요? 완벽한 커뮤니케이션 모델. 서로 간에 뭡니까? 갈등도 없고 완전한 조화, 일치가 일어나는 커뮤니케이션 모델은 뭘까요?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삼위일체. 성령, 성부, 성자, 성령은 뭐예요? 갈등이 없는 완벽한 커뮤니케이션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실 커뮤니케이션, communicare란 말은 뭐냐면 성만찬의 의식을 생각하는 일종의 연합, 일치거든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우리 성찬식 때 기억나시죠? 성찬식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한 식사 아니겠어요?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떡을 떼시면서 가라사대 이것은 나의 몸이니 받아 먹으라. 잔을 드시면서 말씀하셔서 모릅니까? 이것은 나의 피니 받아 마시라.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제자들이 먹습니다. 왜 먹어요? 일치다, 일치. 예수와 인간과의 완벽한 일치를 통해서 제자됨의 그 실현이란 것이 스승의 삶의 스승의 메시지 그 자체가 하나 되는 거예요. 완전 하나로 완전히 조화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뜻밖에도 커뮤니케이션의 많은 모델들은 성경 안에 있습니다. 일반 학자들도 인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는요, 이 미디어를 갖다가 어떻게 돼요? 커뮤니케이션, 성경적인 커뮤니케이션 모델 안에서 이것을 적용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하나님 중심 모델. 자, 하나님은 어떻게 소통하셨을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소통하십니다. 첫 번째는 언어. 이제 언어가 중요하다 그랬죠? 말씀으로 세계를 창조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언어를 통해서 우리 인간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모세에게 부르잖아요. 모세야, 내가 산 땅 거룩한 땅에는 신을 벗어라. 신을 벗는 것입니다. 언어를 통해서 우리와 소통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죠? 두 번째 뭐예요? 환상입니다. 에스겔의 환상, 예레미야의 환상, 이사야의 환상. 그렇죠? 환상은 뭐예요? 시각적 언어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저는 영화 일을 하고 영화 관계된 일을 하고 영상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한 관점에서 보잖아요. 그것이 왜 성경도 같이 되어 있을까요? 우리 개신교는 뭐가 특징이냐면은 이미지가 우상숭배와 연결될 수 있다는 것에서 굉장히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에 대한 연구를 갖다가 개신교는요, 우리 프로테스탄트 별로 하지 않았어요. 가톨릭 훨씬 많이 해놨어요. 그 바람에 뭡니까? 우리는 이미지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떻게요? 성경은요, 시각적인 언어를 가지고 소통하는 그 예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사야 6장에 거룩 거룩하다면서 이사야가 이제 환상을 보거든요. 그 환상은 뭡니까? 중세교회의 이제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럽에 가시면은요, 무슨 뭐 성 베드로 성당이나 쾰른 대성당 이런 데 가잖아요. 딱 들어가면 뭐예요? 전혀 다른 느낌이 나요. 아주 환상적인 말입니다. 마치 하늘 아래 왔다 그럴까요? 뭔가 거룩한 느낌이 막 철철 넘치는 거예요. 이것은 근본적인 그 원리는요, 이사야서 6장에서부터 나온 것입니다. 시각적 이미지가 어떻게 돼요? 완전히 세속과 다른 어떤 새로운 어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리고 신앙에 대한 말입니다. 감각을 막 깨우도록 만드는 것이거든요.
또 뭐가 있어요? 에스겔의 환상. 마른 뼈가 살아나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회복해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사야에게 환상, 에스겔의 환상 보여주신 거예요. 마른 뼈에 뭐예요? 마른 뼈, 수분이 하나도 없는 뼈에 혈관이 녹고 피가 흐르고 살이 녹고 어떻게 돼요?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거라는 하나님의 메시지 아니겠어요? 뭘 통해서요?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또 하나, 우리가 신약 성경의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환상을 보죠. 처음엔 사도 바울은요, 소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러 갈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뭘 봐요? 환상 중에 마케도니아 사람이 와서 자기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환상 봅니다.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그래서 어떻게 돼요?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사도 바울은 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방향을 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각적인 언어라는 것이요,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과 인간의 소통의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가 영상이나 이미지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배척하지 않고 가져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역사죠. 역사는 뭡니까? 세속적인 역사에 대한 개념은 인간이 만드는 사건의 결과가 역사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 어떻게 받아들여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또 하나 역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세요. 우리 지금 뭐예요? 개인의 라이프 히스토리, 개인의 역사를 갖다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2014년 1월 달에 한동대학교에서 기독교 세계관 캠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역사죠? 근데 역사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나랑 소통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우리 이 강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나도 마찬가지. 나는 강의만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강의하고 반응을 보면서 내가 준비하지 못한 나도 모르는 그런 놀란 일을 하는 거예요. 웃기죠? 무슨 말이냐면 저는요, 강의를 한 다음에 나중에 학생들의 제 강의 쓴 걸 다 제가 걷어요. 그다음 보내달라 그래요. 왠 줄 아세요? 나도 모르게 좋은 얘기 할 때가 있어요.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막 입에서 막 좋은 얘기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떡합니까? 잊어버려요. 어떤 경우에는 정말 성령의 감동에 의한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받을 때도 있어요. 여러분은요, 단지 기독교 세계관이 뭐야? 아니, 학점 따야지, 졸업해야지 이렇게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인가 말씀하실 수 있다. 이것이 역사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이스라엘 역사 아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가장 분명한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를 또 뭐라고 본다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통로로 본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뭐예요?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침묵의 침묵. 그러나 침묵조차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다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인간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우리는 말하는 것만 메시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돼요? 화가 나거나 특별한 의미가 있으면 말 안 하잖아요. 이것도 뭡니까? 무언의 메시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아우슈비츠 600만 명의 유태인 가스에 죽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죽은 아우슈비츠 감옥에는 말입니다. 지금도 유명한 이 낙서가 남아있대요. 유태인의 낙서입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역사 통해서 말씀하셔서 믿는데 자기는 실정은 뭡니까? 가스에서 죽는 현실이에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그때 한 유태인이 이렇게 씁니다. 나는 믿노라. 태양이 있음을 믿노라. 비록 태양의 구름에 태양이 가렸을지라도 나는 태양이 있음을 믿노라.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계심을 믿노라. 비록 그분이 내게 아무 말씀하지 않으실지라도 나는 그분이 계심을 믿노라. 대단한 신앙이죠. 고통과 침묵 가운데서도 뭡니까? 무엇인가 메시지를 듣는 유태인의 입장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는요, 여러분 나와의 만남 가운데서, 우리 이 사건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 어디예요? 성육신 사상이에요. 다시 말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인간의 옷을 입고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뭡니까? 가장 중요한 소통의 능력과 방법을 보여주신 것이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어떤 존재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 뭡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복음 그럴 때는요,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만이 복음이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미디어가 메시지가 동일화되고 있다는 마셜 맥루한의 이론의 성경의 적합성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복음이란 뭡니까? 복음이란 뭐예요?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예수 입에서 나온 말씀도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게 성육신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미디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미디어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전할 수 있다, 좋은 걸 전하고 나쁜 걸 비판적으로 보자, 이러한 관점을 넘어서 가지고 그리스도인 자체가 미디어이며 그 입에서 그 활동과 문화 영역 가운데서 나오는 그 모든 것이 복음적인 것일 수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육신 사상을 갖다가 미디어 안에서 이해하자면 우리가 뭐예요? 미디어라는 거예요. 미디어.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해서 너희를 편지다, 향기다 이렇게 비유한 것은 바로 그런 의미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체가 뭡니까? 미디어입니다. 미디어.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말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내가 미디어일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보다 더 긴밀하게 생각하면서 이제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요. 이제 마지막 이제 결론으로 가까이 가는데 우리가 토론을 해야 된다 그러네. 그렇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제 거하신 예수님, 그 성육신 사상 자체가 성육신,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 것인가 했을 때 우리 자체가 이제 복음의 매체며 매체 내용이며 이것이 일치된 생활을 갖다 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미디어된 이의 마지막 결론, 통합적 결론을 보겠습니다. 통합적 결론. 이것은요, 기술결정론에 입각한 것이기도 하면서 내용 중심 모든 것을 통합해서 우리가 현대 미디어의 5가지의 특징과 그 안에 변화된 인간의 모습 5가지, 그리고 그에 대한 우리 교회의 대안, 그래서 대안을 제가 정리하고서 일단 제 강의를 맺으려고 합니다. 이건 이제 여러분 강의 안에 있죠? 있습니까? 예? 없어요? 있어요. 제가 이걸 다 풀었었어요. 4가지만 풀었었어요. 몇 페이지 보시냐면요. 그 8페이지 새로운 미디어는 새로운 인간을 만든다 있죠? 새로운 인간, 새로운 미디어는 새로운 인간을 만든다 있잖아요. 그겁니다. 거기에는요, 제가 여기 5가지 대해서 4가지만 써놨어요. 4가지만. 오늘은 5가지 다 할 겁니다. 첫 번째 뭐냐면요. 지금 새로운 미디어가 만드는 새로운 인간의 특징이 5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새로운 인간, 그래서 여러분을 포함해서 신세대는 뭡니까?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왜? 모든 미디어는 다 개인 미디어예요. 휴대폰은요, 개인 미디어입니다. 여러분, 공중전화 찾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공중전화는요, 역 앞이나 버스터미널에만 있지 말입니다. 옛날처럼 동네에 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제 요즘에는 집안에도 있는 그런 그 유선전화를 놓는 가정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다 휴대폰이 다 있으니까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아들이 5학년인데 말이에요. 우리 지금 터울이 좀 많이 많아요. 얘가 지난해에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사주지 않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제 여기에 동생이나 가정이 있으신 분은 꼭 얘기 말씀하세요. 스마트폰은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사주세요. 사실 스마트폰을 늦게 사줄수록요, 이 아이의 두뇌 발달과 성장이 굉장히 유익이 됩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집안 애들도요, 우리 큰애도, 1, 3학번 큰애들도 제가 수능시험 끝난 다음에 스마트폰을 사줬어요. 그 전까지 이제 폴더폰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우리 5학년 우리 아들도 말입니다. 휴대폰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밖에 놀면은 밥 먹으라 할 방법이 없어, 이게. 그래서 보다 못한 할아버지가 말입니다. 노인폰이 있어요. 9,900원 하는 노인폰이거든요. 갖다가 이제 사서 이제 그 손줄 주신 거죠. 그러니까 얘는 스마트폰에 폴더폰을 가지고 다녀요. 근데 이거 얼마나 웃기냐면 말이야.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것조차도 신기하니까는 지방에서 나한테 안방으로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사실은 말입니다. 현대사회의 그런 일종의 그런 인간관계 맥락을 표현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직접 만나지 않고 모든 걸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고 이런 통신기기를 활용하는 것이지요. 이 아이는 뭐예요? 예전 같았으면 어떡합니까? 내 아들은 어? 아빠 이것 좀 가르쳐줘. 이거 뭐야? 하고 날 찾아왔을 거예요. 직접 와서 내 얼굴 보면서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뭐예요? 문자가 뜩 날리는 거예요. 문자. 아빠 이거 뭐야? 웃기잖아요. 그런데 하나의 그 비유지만 말입니다. 우린 점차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혼자 생각하고 혼자 즐기는 그런 문화 속에서 빠져들고 있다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개인주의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유일하게 공동체적 성향, 집단적인 성향을 보는 그런 경우가 딱 한 군데가 있어요. 어딘지 아세요? MMORPG 게임할 때요. 리니지 게임할 때요. 집단적 게임 있잖아요. 그렇죠? 초등학생들은요, 예를 들어서 메이플 스토리는 집단이 하는 게임 아닙니까? 사냥하는 게임이죠? 자기 메이플 스토리 경험이 있다. 네, 있죠? 오케이. 자기는 지금도 뭐 리니지나 와우를 하고 있다. 괜찮아요? 아무도 없어요? 응? 한 사람 있군요. 그 원정부 이문홍 교수님은 와우 광팬인데. 야, 진짜 여러분들은 참 연구 과제다 진짜. 무슨 말이냐면요, 전부 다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데 뜻밖에도 사회 성향을 제일 잘 드러내는 곳이 이 미디어 세상이라는 거예요. 인터넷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아이 할 것이 말입니다. 게임에 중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것은 뭐냐? 이제는 우리가 관계 중독이란 것이 이제 새롭게 주목받는 사회된 거예요. 이 카톡과 밴드가 그런 걸 만드는 거예요. 이래서 내가 혼자 홀로 개인주의적 성향이 있다 보니까는 우리의 욕망은 뭡니까? 내가 사회 관계 속에서 나의 존재를 인식하길 원하고 인정받길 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안에서 함께 활동하고 싶다는 것이죠. 그것이 만들어낸 결과가 뭐겠어요? 각종 미디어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이월드를 하고 말입니다. 그 싸이월드에 일촌 있잖아요. 그쵸? 어? 웃기죠? 자기 부모님 생일은 몰라도 일촌 생일은 다 챙겨주잖아요. 그 관계라는 건 가족적이란 거예요. 또 뭐겠어요? 우리가 각종 그 미니 홈피를 만들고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 최근에는 이제 우리 카톡으로서 이제 집단을 형성하고 공개된다 보니까는 서로 우리가 친밀한 함께 모이자는 것이 밴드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것은 뭘 말할까요? 개인주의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는 이런 미디어 사회 속에서도 나름대로 이